대승불교 경전 중에 해심밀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언제 뭐 이렇게 강의를 아예 해드리면 좋겠지만 어렵고요. 그래서 불교 좀 전문적인 어떤 이론들을 너무 파고 들어가니까 어렵고, 여기도 결국 가다 보면요. 보살의 수행 단계에서 지바라밀, 그걸 바라밀이라고 불러요. 지바라밀. 일 단계, 이 단계, 각 단계를 바람, 각 단계의 그 바라밀을 얘기하면서 지바라밀다 품에서 수행의 단계에 대해서 쭉 얘기합니다. 일지는 어떻고, 이지는 어떻고. 예전에 이런 거 제가 딱 예전에 공부할 때 보던 책인데요. 아무튼 여기서도 이제 일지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불지까지 올라가는가. 그리고 각 지, 지, 각 지마다 또 닦아야 할 바라밀들, 요런 요거 자, 다, 다 소개해 줍니다. 이런 책이요, 쌓였어요. 그러면 좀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이걸 보고 어, 난 영성의 어느 단계까지 갔는가, 가려면 나는 뭘 해야 되는가. 근데 여기도 결론이 뭐냐면요. 육바라밀만 잘하잖아요. 육바라밀, 육바라밀 잘하죠. 여기서는 이런 얘기까지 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육바라밀 보시지개, 예, 최근에 제가 막 이렇게 마법 쓰는 것처럼 찍은 사진 있죠. 그래서 닥터 스트레인지 나오면서 좀 그거 흉내내보자 해서 예전에 찍어놨던 건데, 그 개봉할 때 찍었던 건데 이제 최근에 써먹었는데, 거기 이, 이, 이게요. 아주 기가 막힌 겁니다. 깊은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 이렇게 이걸 제가 이렇게 들고 있는데, 여기에 보시지개, 인욕, 정진, 선정, 반야. 요게 이 순서가요, 되게 재밌어요. 그냥 이렇게 돌리면 우리가 늘 하는 건데, 순, 순서로 매기면 홀수는 양이고 짝수는 음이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삼지는, 사지는 정진, 오지는 선정, 육지는 반야 이렇게 하면요. 이게 이, 이 도형이 왜 좋냐면요. 일지는 양이니까 양이어야 되죠. 양은 삼각형 위로 향합니다. 상승하는 불을 상징합니다. 하강하는 음을 상징하는 건요. 음이죠. 그래서 남한테 베푸는 거, 계율을 지키는 거, 상황을 인욕하는 거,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보세요. 상황을 인욕하는 거의 반대는요. 이렇게 하면은 음양, 음양의 정진 이렇게도 되지만 요 반대 자리에 있는 걸 보면요. 반야는 음이고 인욕은 양이고, 사랑은 양이고 정의는 음이고 이렇게도 짝이 되죠. 이렇게도 맞고 순서가. 정진은 외적으로 성실한 거예요. 내적으로 성실한 건요, 깨어있는 거, 선정. 이렇게 다 세트가 돼요. 그래서 공부하시기 좋죠. 이렇게 순서로 봐도 좋고. 예. 이게 보세요. 보시는 동, 우리 유교 덕목에서 인이잖아요. 사랑. 사랑은 목기운이죠. 양이죠. 정의는요. 금기운이죠. 음이죠. 이게 봄, 가을 서로 마주보고 있죠. 오행에서는. 여기서도 마주보고 있죠. 또 여름. 예절과 인욕은 여름이죠. 불기운이고요. 반야는요. 수기운이죠. 서로 또 마주보고 있죠. 예. 이쪽은 토는 토기운인데 이 둘 다 성실함입니다. 성실함인데 이런 거예요. 우리가 성실함 쓸 때 두 가지로 써요. 내적 성실함은요, 참나 그 자체를 말하고요. 외적 성실함은 생각이나 말과 행동이 성실한 걸 말해요. 외적 성실함은 음토죠. 정진. 이쪽은요, 플러스 양토. 내적으로 깨어있는 거. 하늘과 하나가 돼 있는 거, 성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 오행에도 맞고 또 재밌어요. 이렇게 큰 삼각형이 되죠. 큰 양과 큰 음이 만나는 태극이죠. 결국 음과 양이 서로 원만하게 조화를 이룬 모습이고. 그래서 육바라밀 설명할 때는 요 육망성이라고 하나요? 요 도형을 쓰는 게 좋죠. 오행, 오행하고 또 다르지만 원리는 같습니다. 재밌죠. 아무튼 이 육바라밀을 열심히 잘한다. 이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대승에서는 십바라밀을 얘기합니다. 여기에 방편바라밀이라는 걸 하나 더 붙이고요. 칠지는 방편바라밀, 팔지는 서원, 원, 서원바라밀, 원을 제대로 세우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능력, 힘바라밀, 구지는, 십지는요. 이제 반야가 더 현상계의 모든 정보까지 꿰뚫어보는 지혜로 확장됩니다. 반야가 더 확장된 개념인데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해심밀경은요. 육바라밀로 또 다 갖다 붙일 수 있게 설명해줘요. 방편바라밀은 육바라밀 중에 보시, 지계, 인욕 처음 세 개, 보시, 예, 지계, 인욕에 해당되고 서원바라밀은 정진을 도와주고 힘바라밀은 정진 다음에 선정을 도와주고 지혜바라밀은 이제 반야를 돕는 것이다. 결국 육바라밀의 확장판이다. 십바라밀은 이런 원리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치밀해요. 이 논문, 이 논문이죠. 논문들인데 하나의 경전이지만 보시면 논문이에요. 이 원리들을, 마음 쓰는 원리들을 이렇게 설명해주는 경전, <clears throat> 이자 또 영국이죠. 근데 이게 이제 보시면 이제 재밌는 거 몇 구절 읽어드리려고요.
대승이잖아요. 대승을 이렇게 바라밀을 강조하는 데들은 다 대승입니다. 이 바라밀을 통해 레벨을 끌어올려야 된다는 주장하는 데는 대승이에요. 소승은요. 열반에 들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이거 레벨 올리고 이런 데 관심 없어요. 열반에 들어가서 현상계에서 초월하는 게 목표니까. 그런데 이런 성문종성들에 대해서 이제 비판, 통렬한 비판을 합니다. 근데 그 비판의 핵심을 보면 우리가 소승과 대승이 어떻게 갈라지는지도 알 수 있겠죠. 해심밀경이란 경전에 비록 부처님께서 설명하신 모든 그런 용맹정진과 방편으로 교화하고 인도하더라도 이런 성문종자는 절대로 무상정등정각, 최고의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 여기서 말하는 최고의 깨달음은 우리가 말하는 이 십지 레벨까지 다 가서 더 궁극의 어떤 불지를 깨닫는 걸, 불지, 불지의 그 경지를 깨닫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문승은 아예 레벨에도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일 레벨에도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말이 안 되죠. 애초에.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들은 본래 오직 하열한 종성만 있기 때문이다. 아주 저열한 종자만 가지고 있다. 그 내용입니다. 한결같이 자비가 박약하다. 중생의 아픔에 대해서 무심하다. 한결같이 괴로움을 두려워한다. 육바라밀을 전체적으로 닦으려면요, 인욕해야 할 일도 생기고 남한테 베풀어야 할 때 생기고 유혹을 이겨내야 할 때도 생기고 정진해야 될 때도 생기고, 근데 이게 결국 나 하나 열반을 위해서 이렇게 인욕하고 정진하는 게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요. 모든 인류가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인욕을 해야 되고 내가 계율을 지켜야 되고 내가 베풀어야 되고, 이건 좀 다른 문제거든요. 이걸 하려면 괴로워야 되죠. 즉 괴롭다는 건 뭐냐면 윤회를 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싫어한다는 거예요. 윤회 또 하는 걸 싫어하고 남 구하러 다니는 것보다는 업을 다 지우기를 원하고. 자, 이러니까 이렇게 해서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는 일을 한결같이 저버리니, 육바라밀을 해야 중생도 이롭고 자기도 이루어지는데 육바라밀을 안 해버린다는 거예요. 자기도, 사실 자기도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레벨이 안 오르는 겁니다. 자기도. 그냥 열반에만 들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수행을 한다는 거죠. 이 경전만 해도요, 열반에 못 들어간다고는 안 해요. 들어갈 수는 있는 것처럼 얘기해요. 다만 들어가는 게 나쁜 짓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대승경전마다 다양한 입장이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 해심밀경에서는 그런 입장이다. 가능은 한데 보살들은 뭔가 일부러 열반에 안 들면서 윤회를 일부러 계속 하고 있는 존재로 묘사해요. 그러니까 지금 학당에서 말하는 애초에 윤회를 피할 수 없어서 하는 겁니다. 원래 사실은 그게 초기 대승경전인 반야심경의 입장인데 이게 후기, 더 후기경인데도 여기서도 여전히 이, 이 그 반야심경의 입장을 시원하게 소화하고 있지는 않은 거죠. 뭔가 열반에 다 들 수 있는데 소승, 소승성자들도 그 방식이 맞는데 우리 대승은 일부러 윤회에 안 들어갑니다 하는 좀 그런 논리를 구사한다는 한계는 있습니다. 이 대승경전이 아주 시원한 그 대승의 설명은 아니지만 입장이 분명히 다르다는 거는 분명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는 일을 절대 안 한다. 그들은 한결같이 괴로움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모든 수행을 일으켜 해야 할 일을 저버린다. 육바라밀을 적용해야 되는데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났으면요. 이 시대 다른 중생들, 다른 나라 차치하더라도 우리나라 중생들 괴로운 거라도 도와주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자면은 또 업을 지어야 되고 내가 윤회를 해야 되니까 아예 안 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중생을 이롭게 하는 일을 한결같이 저버리는 자와 모든 수행을 일으켜서 해야 할 바를 저버리는 자, 중생 이로운 일을 안 하는 자, 육바라밀을 안 닦는 자, 결국 같은 얘기죠, 사실은. 장차 도량에 앉아서, 그런 자가 장차 도량에 앉아서 저기 절에 앉아가지고 최고의 깨달음을 증득하리라고는 결코 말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을 성문 소승수행자라, 성자라고 부르는 것이다. 이렇게 한계가 분명히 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견성 추구하는 불교, 선불교 분들 보면 딱 소승성자예요. 지금 성문종자지 보살종자는 아닙니다. 나 견성 화두만 하면, 화두만 닦아서 견성만 되면 끝이다 하고 믿고 계신 분들은 어딜 봐서 그분들이 자비가 강하다고 말할 수 있고 육바라밀을 원만히 닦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아니죠. 이건 이, 이 비판은요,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래서 결국 부처님은 뭘 말하고자 했느냐, 이 말이 나와요. 부처님은요, 이른바 모든 만법은, 일체의 현상계 생각, 감정, 오감의 만법은 자성이 없고 독자적 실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참나의 작용이지. 생겨난 적도 없고 소멸한 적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참나의 작용으로 나타난 거지. 참나가 본래 공하니까 공으로부터 생겨났다가 공으로 사라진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억지로 더 근본적인 모습은 그냥 공의 작용이니까 본래 생멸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없으며 본래 고요하여 자성이 열반이라고 한다. 본래 그냥 열반이다. 본래 그 자리가 열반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마음법도 생멸하지만 생멸 자체가 공의 작용이고 참나의 작용이고 결국 참나가 열반이니까 이 마음법도 열반이라는 거예요. 마음법의 본 자성은 결국 열반이다. 그래서 마음법이 그대로 열반이다. 지금 눈앞에 보신 이 책이요, 그대로 열반인 줄 아셔야 돼요.
이거를 현상계, 내가 버려야 할 현상계라고 보시면 성문 소승정자고요. 저게 그대로 지금 내 마음에 나타난 모든 게 참나의 작용으로 보이시면 이 순간 내 마음에 나타나는 이 모든 게 참나의 작용으로 보이면 여기가 천국이죠. 여기가 열반이고 여기가 정토죠. 그래서 전혀 다른 차원을 살게 됩니다. 이게, 이게 지금 사바세계고 버려야 할 거라고 보면 여러분 지옥에 있는 것 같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그대로 알아차리는 나의 지금 나툼이에요. 양자, 양자물리학자도 자꾸 이런 부분을 양자물리학에 갖다 붙이시는 거예요. 지금 보이는 모든 게 알아차리는 참나의 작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뭘 버리고 뭘 안 버리고가 있어요. 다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에서는 적극적으로 우주에 올바른 선택을 하면서 참여하자는 거죠. 그게 다예요. 보살도는. 육바라밀로 참여하자는 거예요. 여기에 이 육바라밀의 그 경영 원칙을 가지고 우리가 참여하면 현상계를 올바르게 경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현상계 자체는 이미 참나의 작용으로서 그냥 주어지는 거지 내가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바깥에 있는 이 세계도 결국은 그냥 공이지 이것도 열반이지 이건 더러운 게 아니라고요. 이미 참나와 에고는 그냥 우리한테 주어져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여러분이 이제 그 청정한 재료를 가지고 어떤 마구니의 세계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탐진치의 세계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정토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건 여러분의 몫이죠. 아무튼 이런 입장이 대승의 입장이다. 이런 얘기하면 또 초기불교, 초기불교 하시는 분들이 악플을 엄청 달아요. 그래서 저희가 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음. 또 부처님 욕한다고 내가 믿는 불교를 비방한다고 엄청 싫어하시고. 그래도 그런 분들한테 비방 듣더라도 이런 얘기를 자꾸 해야 그분들도 언젠가 생각이 나실 수 있잖아요. 혹시 그 말이 맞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인생 바뀝니다. 그날을 위해 제가 또 욕먹어도 하는 게 보살도잖아요. 뭐 욕먹는, 제가 욕먹는 게 너무 힘들면 못할 텐데 이 정도 욕은 뭐, 뭐 또 보람이 더 크니까 이 정도, 이 정도는 해볼 만한 거예요. 그냥 내가 저는 뭐 욕 먹어도 목숨을 걸고 합니다 이런 게 아니고 그런 좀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저는, 전 보살도를 좋아하는 거지 그렇게 그 무서운 사람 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원칙주의가 돼서 말라 비틀어진 그런 사람, 유도리 없는 사람, 융통성 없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아니고 때에 맞게 그때에 맞게 다 쓰는데 내 양심이 이 정도는 할만하다 하고 제 에고까지 타협을 본, 양심이 외치고 에고가 뭐 그 정도면 좀 희생할 생각이 있다 하는 그 정도 차원에서 제가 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뭐 무슨 뭐 감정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 목석도 아니고 저도 늘 계산해봐요. 할만하냐? 그러면 할만하면 하는 거죠. 안 되겠냐? 아, 도저히 안 되겠다. <laughs> 못하는. 번지점프 뛰어내릴래? 저 안, 저 안 올라가잖아요. 아, 별로 용이 없다. 아니 뭐 그런 걸 겁내 뭐 보살이. 아무튼 하기 싫다면. <laughs> 저는 하기 싫다는데, 그쵸? 제 에고가 하기 싫다는데 뭐 굳이. 그런데 만약에 막 우리 가족을 구해야 된다 그러면 뛰어내리겠죠. 어떻게라도 본인도 모르게 뛰게, 뛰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상황 따라 다른 거죠. 굳이 재미로 뛰어내리고 <laughs> 싶진 않다. 음. 재밌죠. 아무튼 자기 에고를 잘 파악해야 멋진 보살도가 나옵니다. 우리 에고가요, 남보다 잘하는 면도 있고 못하는 면도 다 있어요. 다 잘하는 에고는 없어요. 다 잘한다고 하는 에고는 뭔가 큰 어둠이 있을 겁니다. 캐보면. 그러니까 그런 건 별로 오십 보 백 보예요. 우리 에고 가지고 뭐 남하고 비교할 게 없고, 양심하고 같이 놀 때 이 에고가 큰 일을 저질러요. 기특한 짓을 해요. 양심하고 얼마나 같이 노느냐, 그거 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학당에 어떤 분이 오시더라도 에고에 막 어떤 문제가 보이더라도 저거는 에고는 다 저렇게 문제가 많아요. 저분이 양심하고 안 놀아봐서 저런다라고 판단하는 거지, 제가 저분 에고는 특별히 못났다라고 보지 않아요. 참나랑 안 놀아서 저러는 거지. 참나랑 좀 노, 놀아서 조금 사람 모습을 갖고 있는 거지, 안 놀면 똑같아져요. 금방, 금방입니다. 참나랑 못 놀게 하면 에고 망가지는 건 금방이에요. 다 똑같은 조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아무튼 여기서 뭐 별 얘기는 아니고 그런 얘기들이 있고. 선남자야, 만약 보살이 바라밀로 중생을 넉넉히 이롭게 해줄 때 재물로만 포섭하여 중생을 넉넉히 이롭게 함을 기쁘고 만족으로 삼아서 그들로 하여금 좋지 못한 곳을 벗어나서 좋은 곳에 편안히 있게 하지 못하면 그릇된 방편의 행위다. 이런 말도 좋은 게요. 진리에 안주하게 하지 못하고 재물로만 살만하게 해준 걸로 나 보시 다 했다고 말하지 마라. 이런 게 지금 보살의 핵심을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보살의 핵심은 법보시죠. 법보시. 재보시가 문제 있다는 게 아니라 죽겠다는 분한테는 법이 아니요. 밥 주는 게 뭐 법보다 더 귀할 수 있어요. 일단 살아야 되니까. 하지만 거기서 만족하지 마라 하는 거죠. 진리를 전해줘야지 진짜 그 양반, 상대방도 보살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상대방이 그냥 재물에만, 재물로만 그냥 위안을 받는 사람으로 만들어 놓고 내 할 일 다 했다고 할 수 있냐는 거죠, 보살은. 이런 가르침도 유교랑도 통하고 뭐 어디든 통할 말씀이라 제가 좀 드렸고요. 이게 대승불교를 소승하고 막 싸우면서 주장하고, 주장하던 그 당시라 치열하게 싸울 때라 이 소승의 입장도 많이 감안하면서 입장을 펴고 있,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대소승이 계속 싸우면서 공전했어요. 대승 나오면서 소승이 끝났던 게 아니잖아요. 소승은 계속 내려오고 대승은 자기들 주장을 소승불교분들하고 나누면서 계속 성, 이 이론 싸움을 해가면서 성장해가던 시기라 그때그때 조금씩 그 입장들이 좀 달라져요. 소승하고 어느 정도 타협해가면서 토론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승의 입장을 또 감안해 주면서 주장하는 게 있고, 격렬하게 소승을 저항, 소승의 이론을 아예 배척하면서 하는 주장이 있고, 그래서 이게 또 적당히 절충돼 있고 하니까 읽어내기가 힘드신 거예요. 그때그때 좀 그 경전의 입장 따라 여러분이 잘 판단하시면서 보셔야 되는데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저희 일지보살이 지금 우리 참나 안에, 텅 빈 참나 안에 이런 육바라밀의 진리 체계가 들어있다. 이걸 우리는 구현한, 현, 현실에서 구현하는 존재가 돼야 된다. 그게 보살이다. 여러분은 부처 되는 건 어렵잖아요. 이미 부처니까 여러분이. 근데 보살은 어려워요. 보살은 여러분의 중생성을 잘 경영할 때 보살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살되기 어려워서 사실 열반을 추구하는 거예요. 에고랑 노는 한에는 계속 말릴 것 같아서 에고가 없는 세계로 가고 싶다는 게 그 열반 사상 아닙니까? 그런데 보살 사상은 에고를 경영하자는 거거든요. 이 어떤 분들한테는 정말 죽기보다 싫은 일일 수도 있다고요. 자신의 못난 에고를 경영해서 성스럽게 만들어간다. 이거는 이게 진짜 어려운 일일 수 있는데 그 답을 얻는 게 일지보살입니다. 딱 내 안에 키가 있다는 걸 알아요. 내 에고를 앞으로 어떻게 경영해 갈지 답을 얻는 자리가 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일지만 가도 제가 톨게이트 통과했다고 하잖아요. 고속도로 진입했다. 부산 가는 고속도로를 탔다. 그러면 여러분 이미 부산에 도착한 거랑 진배 없습니다. 이미 부산에 도착하신 거랑 진배 없다고요. 그런 얘기를 해요. 보세요. 선남자여, 물들고 더러움이 없는 이 <clears throat> 모습이 이것이다. 일지보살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 일지 가운데서 우리 보살이 일지에서 이미 결정적으로 모든 법의 법계에 대해서 이미 통달했기 때문이다. 내 안에 있는 만법의 핵심을 이미 깨쳤어요. 육바라밀이 모든 만법의 핵심입니다. 핵심 종자예요. 그걸 알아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법의, 모든 법의 법계에 대해서 이미 통달해버렸다는 거죠. 이 진리의 세계에 대해서 통달했다는 겁니다. 이 인연으로 인해 보살은 반드시, 그래서 이미 일지만 돼도 여러분은 이미 부처다라는 입장인 거예요. 이, 이분들이. 다만 일부러 번뇌를 일으켜서 윤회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좀 이상하죠, 말이. <laughs> 저는 이건, 이거는 동감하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얘기할 할 수, 하는 이유가 소승성자들은 일지도 못 간 분들이 열반에 들었다고 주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양반들은 그 이론도 인정하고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 일, 열반에 들 수 있지. 그러면 일지면 얼마나 대단하겠냐는 거예요. 그런 열반을 일부러 거부하고 현상계에 나아가서 육바라밀을 깨쳤으니 얼마나 대단하냐는 거예요. 일부러 번뇌를 안 버린 사람처럼 묘사를 해요. 당시 소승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나온 건데 이론이. 아무튼 우리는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부러 번뇌를 일으켜서 중생의 세계에서 중생들 모두가 깨우침 얻을 때까지 윤회를 멈추면 안 되니까 일부러 계속 번뇌를 가지고 다니면서 열반에 안 들어가려고. 이해되시죠? 이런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몸이 너무 가벼워서 몸에 뭔가 쇠붙이를 안 쥐면 떠버리는 사람처럼 그냥 번뇌를 안 일으키면 이 일지보살은 그대로 열반에 들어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중생들을 내가 한 명이라도 그 못 가르친 사람 없게 하려고 일부러 몸에 무거운 쇠붙이를 들고 다니듯이 번뇌를 계속 지고 다니면서 일부러 윤회를 하면서 중생을 위해 활동하는 사람, 이렇게 묘사를 한 겁니다. 신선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무량한 공덕이 있겠냐. 대단하지 않냐 하는 거죠. 재밌지 않습니까? 이런 발상 자체가 저는 재밌는데 이걸 리얼이라고 생각하진 않고 이제 보살을 당시 그렇게 설명했다는 거예요. 소승성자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아니 열반에 들면 끝나는데 열반에 왜 안 들어? 근데 열반에 들어버리면 중생을 못 도와주지 않냐. 그러니까 일부러, 그러니까 왜 저 보살들은 중생처럼 저렇게 중생의 탐진치를 갖고 있는데 일부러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갖고 있어야 윤회를 하고 윤회를 해야 레벨을 올리면서 중생들을 더 도와주는 실력을 기를 거 아니냐. 그리고 도움받는 중생이 늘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들으면 좀 황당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서 얘기를 했다는 거. 아무튼 보살에 대해 생각하실 때 대승보살은, 제가 이 얘기는 뭡니까? 아무튼 그 좀 황당한 그런 설정은 빼더라도 끝없이 윤회계에 머물면서 중생이요. 우주, 지금 지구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보살은요. 중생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는 게 보살입니다. 화성에 중생이 있다면 여러분 화성까지 나중에 가셔야 돼요. 진출해야 돼요. 거기 중생은 중생 아닙니까? 거기 중생 다 성불 시켜서 진짜 위대한 보살 만들 때까지 여러분 쉴, 쉴 수가 없어요. 왜? 여러분 양심이 만족을 안 하니까요. 양심은 완전한 자리지만 이 에고의 세계에 작용할 때의 양심은요. 양심이 안 맞는 것에 대해서 찜찜하다고 외치기 때문에 우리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양심 자체는 막 불만이 없는 자리인데 에고의 세계에 작용할 때는요. 이 에고의 세계가 못마땅하기 때문에 양심에 맞을 때까지 계속 신호를 보내줘요. 찜찜 찜찜. 그러니까 보살이 온 우주 중생을 다 구하리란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보살이 어느 날 딱 앉아서 여러분이 보살인데 우리 식구들을 다 부, 보, 위대한 보살로 인도하겠다라고 하면 찜찜하지 않겠어요? 그럼 옆집은 그러면 어 그럼 옆집까지 하겠다. 그럼 앞집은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 나중에 어디까지 가요? 온 우주에 맨 처음에 우리 은하계는 그럼 다른 은하계는 그러면 거기, 거기도 중생이 있을 텐데 그러면 양심이 찜찜해야죠. 그래서 진짜로 그걸 다 해내겠다 욕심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 지구 어디 우주에서 귀퉁이에서 먼지, 먼지보다 작은 별에 먼지보다 못한 존재가 왜 저렇게 광호한 그 망상을 부리느냐라고 볼 수도 있는 말을 왜 하냐면 보살의 서원이라고 양심이 그 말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양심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 말을 안 했을 땐 찜찜하다는 거예요.
기회가 되면 어떻게든 우주 어디들 가서라도 중생이 있는 곳, 인간이 있는 곳, 특히나 인간이 있는 곳에 내가 꼭 가서 그 인간을 불보살로 만들어 놓겠다라고 원을 안 세우면 양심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우리 역량을 고려하지 않고 양심은 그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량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역량을 키워야 돼요. 그래서 레벨을 올려야 됩니다. 보살은 계속 레벨업을 생각하는 이유가 그 원에 맞추려니까 지금 내, 내 능력을 더 안 키우면 찜찜해서 또 키우고 또 키우고. 어제의 잘못을 오늘 또 하고 있으면 찜찜하니까 실력을 자꾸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본래 공이라고 하면서도 실력을 계속 늘려야 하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이게 보살의 오묘한 면입니다. 원래 부처면서도 이 고생을 해야 되는 이 보살의 존재처럼 예, 원래 원만하지만 매일매일 진보해야 되는 존재예요. 본래 텅 비어있지만 끝없이 레벨업을 해야 되는 이 모순된 존재를 보리살타, 보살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처인데 중생인 그 존재. 깨어있는 인간이에요. 인간 중에 제일 깨어있는 인간. 그 깨어있는 인간들은 그 깨어있음 때문에 끝없이 전진해야 돼요. 양심을 더욱 밝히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깨어나 버리고 나니까 아테네에서 내가 아테네라도 일단 깨쳐, 깨, 깨어나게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거 안 하면 찔리니까 뭐라도 하는 거예요. 공자님도 그거 안 하면 찔리니까 어떻게든 중국 전역을 돌면서 양심하자고 울부짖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집에서 쉬고 싶은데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 힘이 있어요. 양심이 자꾸 찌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래서 이 양심 지킴이들은 양심 지키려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 우주의 제일 이채로운 존재죠. 이 인간 중에 깨어있는 인간, 그걸 보살이라고 합니다. 보리, 깨달은 중생, 깨달은 중생.